그림을 그리다가 망칠 수도 있지. 그림을 신나게 그리다가 망칠 수도 있지. 인생은 망할 수도 있어. 다시 도전하면 돼. 인생은 그렇게 시작되지. 망칠 수 있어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. 다시 한번 도전을 시작해보자. 우리 모두 할 수 있어. 인생은 실패의 연속이야. 그러다가 성공할 수 있을 테니까. 리뷰를 하다가 영상을 날리고 싶을 때가 있지. 그럴 땐 영상을 날리고 다시 찍으면 돼. 이미 리뷰할 건 다 했는데 영상을 망쳤다고 당황하지 않고 다 리뷰를 하면 되지. 리뷰를 할 때는 며칠 쓰다 온 것처럼 리뷰를 하던가 그런 식으로 다시 도전하면 돼. 인생은 실패할 수 있어. 다시 도전한다고 누가 뭐라 해. 뭐라고 할 수는 있어도 그 사람을 믿고 따르면 안 되지. 리뷰를 할 때나 그림을 그릴 때나 뭐든 실패할 수 있지만 다시 도전하면 돼. 다시 도전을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, 없어요. 다시 도전하면 돼. 인생은 다시 도전하면 돼.